안녕하세요. 영혼의 순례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함께 들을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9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이고, 오늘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고 묵상하면서 내 인생의 지팡이로 십자가를 삼고 나아가야 되겠다, 이런 마음의 생각을 간절히 또 하게 되었습니다. 참으로 인생은 억울하고 차별받는 세상입니다. 억울한 일들 많죠. 차별, 갑질, 무시, 온 세상 곳곳에 있습니다. 이러한 모습을 성경 요한복음 19장에도 그대로 여과 없이 등장하고 있는 것을 목도합니다. 19장은 빌라도가 예수님을 재판하는 장면입니다. 빌라도는 이 사람에게는 죄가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 말을 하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예수님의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있었습니다. 19장에는 빌라도는 예수님을 채찍질합니다. 군인들은 손으로 예수님을 때리고 자색 옷을 입혀서 무시하고 조롱을 합니다. 그 주변에 있던 유대인들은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못 박으소서 우렁차게 외치고 또 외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주변에 있었던 이 사람들의 모습이 마음속에 그려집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계셨던 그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생각해보면 여러 사람들이 우리 마음속에 떠오릅니다. 인상의 군상들이죠. 빌라도처럼 자기 지위 유지와 승진으로 죄가 없지만 채찍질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군인들처럼 그냥 무시하고 조롱하고 갑질하고 폭력적인 사람들이 있습니다. 유대인들처럼 대중심리에 의해서 묻지도 않고 그냥 죽이라고 죽이라고 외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어찌 19장에 있는 사람들 뿐이겠습니까? 가룟 유다처럼 배신하는 사람들, 예수님의 제자들처럼 십자가 가까이 왔지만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이해하려 들지도 않고 그냥 있는 사람들, 과거에도 그리고 지금에도 동일하게 이런 사람들이 우리 주변에는 참 많습니다. 이런 가운데 있다 보니까 십자가를 인생의 지팡이로 삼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예수님처럼 인생에 이리저리 끌려다니고 그때마다 십자가를 딛고 일어섭니다. 그때마다 십자가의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마음속에 다시 한번 다짐을 합니다. 그래서 찢겨진 마음이, 억울한 심령이, 멍든 우리의 가슴을 부둥켜 안고 일어설 수 있고, 십자가 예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해주신 것을 체험하게 됩니다.
영혼의 순례자 여러분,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행복한 영혼, 행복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여기는 행복한 영혼입니다.